안녕하세요. turtle traveler입니다. 오늘 저는 9월 강화도 여행을 왔어요. 오늘 촬영일은 9월 7일인데요. 완전히 가을 날씨가 된 게 느껴진 게 날씨도 적당히 선선하고 바람도 조금 불어서 놀러 오기에 좋은 날씨입니다. 제가 오늘 온 곳은 강화도 한 중반쯤에 위치한 스테이 한유라는 곳인데요. 여름쯤에 오픈한 신상 독채 펜션이에요. 퓨전 한옥 스타일로 지어진 곳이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동양풍 분위기, 특히 일본풍 분위기가 많이 나는 곳입니다. 정원도 뭔가 일본식 정원 느낌이 많이 나지요? 한유는 본관과 별관 이렇게 두 동을 모두 쓸 수가 있는데요. 는 주방과 거실로 이루어져 있고 별관의 경우에는 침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야외 자쿠지가 있습니다. 기준은 2인에 최대 6인까지 묵을 수 있는 곳이어서 좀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의 경우 오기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스테이 한유의 경우 예약은 네이버 예약이 아닌 구공스테이 사이트에서만 예약이 가능하신데요. 스테이에서 예약을 하실 때 005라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즉시 10% 할인이 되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야외 자쿠지 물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이 조금 걸리는 관계로 오시자마자 물을 좀 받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물을 받아놨는데요. 야외 자쿠지가 이렇게 정말 돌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 야외 노천탕 느낌이 많이 나는 곳입니다. 야외 자쿠지 노천탕에서 보면은 이렇게 또 예쁜 하늘과 정원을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침실이 있는 별관 먼저 볼게요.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침실이 나옵니다. 들어오면은 이렇게 침대가 붙어 있는데 더블 침대랑 싱글 침대가 붙어 있어가지고 저희처럼 아이 한 명에 어른 둘 이렇게 세 명이서 왔을 때 정말 좋은 잠자리인 것 같아요. 저희 항상 남편이 오면은 바닥에서 잠을 잤는데 이렇게 가족 침대로 되어 있어서 저는 아이랑 왔을 때 좋더라고요. 침실 옆으로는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쪽 공간에서 아까 야외에 봤던 노천탕 자쿠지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이렇게 야외 정원 모습이 보이고요. 지금 안쪽으로 가시면은 <clears throat> 안쪽 공간 별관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본관 옆쪽으로는요, 이렇게 야외 테이블이 있고 야외 테이블 자리 뒤쪽으로는 이렇게 불멍존이 있어요. 이쪽에 불멍은 숯이 아닌 에탄올 불멍으로 아주 쉽게 불멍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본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내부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주방이 보이고 그 옆으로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어요. 거실은 약간 다도를 할 수 있게끔 테이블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테이블 자리에서 야외 푸릇푸릇한 정원과 산 view가 한 번에 보입니다. 차는 두 종류가 준비되어 있고요. 옆에 향을 필 수 있는 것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테이블 앞 주방부터 살펴보면요. 위에부터 아이 식기류도 준비되어 있고 천장에는 이런 유리 그릇들과 작은 그릇 잔들이 있습니다. 커피와 얼음 정수기 같이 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래서 물은 안 챙겨 오셔도 돼요. 밑에 전자레인지 있고 그 밑으로는 냄비류, 그 옆에 가위와 칼, 도마, 그리고 2구 인덕션 있고요. 이렇게 사장님이 출할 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약간의 간식거리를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서랍 쪽에는 수저, 젓가락, 포크들 있고요. 밑에 그릇들 있고, 그리고 바로 옆에 이게 냉장고예요. 냉장고입니다. 냉장고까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숯불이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동그란 그릴을 쓰실 수가 있어요. 테이블 자리 밑으로는요, 기피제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조금 더 일본에 온 느낌이 날 수 있는 이런 가운, 일본풍 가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옆으로는 화장실과 샤워실이 있고요. 지금 기본 어메니티 준비되어 있고 수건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이슨 제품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샤워실, 이쪽에도 어메니티가 있어서 거의 뭐 챙겨올 건 없어요. 화장실에서 나와서 다시 옆에 문을 여시면요, 요렇게 토퍼 매트리스랑 아기 의자, 침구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인원이 왔을 때는 이런 추가 침구류를 제공받으실 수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야외 자쿠지를 이용하고 밤에 에탄올 불멍을 한 다음에 빔 프로젝트를 보고 이렇게 휴식을 취할 생각입니다. 이번 9월 강화도 여행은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행하기 편했고요. 일본으로 여행을 온 느낌도 들었습니다. 내용은 블로그 확인해 주세요.